네, 필승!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구호를 하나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방탄단식, 이재명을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 이놈이 누굽니까? 전과사범 찍재명입니다. 벌써 십 년 이상 중형으로 깜빵에 들어가 무상급식으로 살아야 할 잡범입니다. 파렴치 범죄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과 그 일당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가 폭정과 검찰 독재로 민생을 외면하는 정권의 무도함이 무능 때문에 단식을 시작했다는 이재명 이놈의 말을 동의합니까? 우리는 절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놈의 단식은 무늬만 단식이지 출퇴근 단식으로 단식쇼를 하더니 이제는 아주 안 보이는 곳 국회 신성한 야당 대표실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잡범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동지 여러분, 이놈은 겉으로는 윤석열 정부가 반헌법적 정치행동 폭주방지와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방류 저지를 위한 단식이라고 하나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사법 시스템을 망가뜨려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키려는 얄팍한 명분 없는 꼼수 단식이라는 걸 국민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바로 이러한 자범 행동 사법 리스크 물타기 작전이 반헌법적 정치 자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헌법 파괴, 법치 파괴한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도 바로 인근에서는 민주당과 그 추종 세력들이 민주노총 촛불 세력 등이 윤석무, 윤석열 정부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방류와 이태원 참사를 제이의 광우병 사태와 세월호 사건으로 둔갑시켜 선동, 음모, 괴담 정치로 국민을 호도하고 있으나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절대로 속지 않습니다. 법치 파기한 문재인, 이재명을 당장 구속하라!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이제 내년 총선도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총선의 압도적 승리를 위해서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모두가 결연한 의지가 하나로 뭉쳐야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불거진 대장동 관련 가짜뉴스 사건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이는 선거 결과를 조작해 다시 정권 찬탈을 노린 국가 문란의 큰 범죄입니다. 대선, 총선 때마다 좌파들의 가짜뉴스 공작은 일대 이제 절대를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광화문에 오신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최근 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삼 차례에 걸친 중국 방문은 내년 민주당과 중국 공산당과의 유착관계로 총선에 어떤 식으로든지 개입할 수 있다는 정황을 우리는 우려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통치나 법질서에 한치의 불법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재명은 물론 문재인의 선거 개입 사건과 대북 관련 범죄와 민주당의 돈봉투 사건 등 범죄를 철저히 수사하여 그 죄를 엄정히 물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삼 대 독보사를 제거해야 합니다. 주사파 오팔육 저 국회에 들어간 국회의원 놈들, 강성폭력 민주노총 놈들, 악질적인 전교조 놈들 반드시 척결해야 합니다. 척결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년 총선에 기필코 승리해야 합니다. 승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우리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우리 박웅범 회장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왜 우산을 들고 나왔나 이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잠시 후에 비가 올 것으로 착각하실 것 같은데 이재명이가 지팡이를 짚고 걸어가는 폼을 보다 보니까 이놈이 내가 얼마 전에 이 위에서 춤을 추었던 그 춤을 흉내내는 것 같아서, 아니 스텝이 그 슬로우로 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랬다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그걸 무릎만 붙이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이고. 하여튼 인간 못된 것들한테는요 뭘 가르쳐주면 안 돼. 이재명은 당장 지팡이를 버리고 병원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무덤으로! 감옥으로 가야지. 무덤으로 가야지.
자, 제가 지금 이 로또 복권을 하나 갖고 있는데 제 꿈이 맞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 번호를 반드시 기록하시고 로또 복권을 하나씩 사시기 바랍니다. 야, 유튜브 꺼야 되는데 이거 다른 사람도 들으면 안 돼. 여기 있는 사람만 당선돼야 돼요. 지금부터 번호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이재명이는 테레기가 몇 개 안 되지만 허연 수염을 달고 호랑이복을 입고 나오시는 우리 경주에서 올라오신 호랑이 그의 아들 윤필재 장사가 이천이십삼 년 씨름대 추석맞이 씨름대회가 이 수원에서 얼마 있었어요. 드디어 태백급 천하장사 십삼 승에 달성했습니다. 요. 야, 아버지는 애국 잘하지, 아들은 천하장사 잘 올라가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늘 신경질 나면 오늘 호랑이 혼자서 한 오십 분 쉬게 되겠어요. 어, 번호를 안 불러줬구나. 자, 지금부터 빨리 부릅니다. 삼 번, 십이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당첨되신 분은 저에게 십 퍼센트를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성대모사를 하는데 누군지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뭉치면 살고 어트? 예? 나는 이승만 아닌데. 자, 세계적인 신학자로서 도저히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대한민국에 뿌리박지 못하면 나라는 망한다. 불철주야 전국을 다니면서 이승만 대통령의 노래를 전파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에 이승만 정신을 식